미라마 이동수단 없이 치킨시 햄버거 세트. <laughs> 아, 정말 참 빡센 거 많이 시켜. 좋아, 간다. 3코 오케이, 나이스. 자, 미라마 갑니다. 미라마 근데 솔로 잡히냐? 1분 걸리는데 1분? 안 잡혀 미라마. 사녹 걸린다 이제. 사녹. 무조건 사녹이다. 예! 어씨, 이거 에란겔 바람소리인데? 이거 봐. 미쳤다, 씨. 에란겔은 여포 지역을 가면 안 돼. 치킨 먹으려면 오래오래 살아야 돼. 그러니까 로족 가야지. <laughs> 아, 맞다. 차 없다고? 차 없이? 뛰어만 댕겨야 돼? 잠깐만. 그러면 나 어디 가야 돼? 여기 가자. 나한테는 없어. 아, 한 명 있다. 나한테 한 명 있어요. 얘 빨리 잡아야 돼. 미니? 얘 어디 갔어? 이 근처로 내렸는데? 저쪽 집 갔을까? 저쪽 집 갔네. 여기 있다, 여기. 헤헤. 빨리 잡아야 돼, 빨리. 오케이, 차 한 번 타는 거 인정. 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. 술탄 나이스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차 일회용. 알았어. 야! 누가 쏘는 거야? 와! 총알이 없어, 나. 조졌어. 1, 2, 3, 4, 5. 뒤져라, 쟤. 제발, 총알. 안 돼. 야, 쏘지마. 오. 부상, 좋아. 나 버기 타고 여기 가서 중꼴박 한다. 오, 뭐야. 존나 깜짝 놀랐어. 야, 얘 잡아야 돼. 잡았고, 저쪽에 사람 있나 본데? 아, 있네. 아, 괜히 쐈어, 씨. 좋아.
좋아. 연막을 여기 앞에다 던져. 오! 쟤 뭐야, 쟤는. 솔로는 사녹인데 왜 첫 판부터 에란겔이 걸려가지고. 어? <laughs> 진짜. 야! 야! <laughs> 차 안 타야 되는데 왜 자꾸 에란겔 걸려? 와, 나 개빡치네, 진짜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에란겔이 걸려? 야, 여기 다시 가. 2연속 에란겔이야? 미션 3코인데? 거지같이. 요즘에 뭐 에란겔 뭐 패치됐어? 뭐가 더 좋아졌어? 비행기도 안 나오는데. 한 명, 또 한 명이 오네요. 내가 더 빠르죠? <laughs> 내가 뒤에서 널 따라가고 있다, 이 자식아. 아! 젠장! 근데 쟤 피 많이 달았다. 던질 거 없어. 후! 역시 초반엔 베릴이 개좋아. 자, 가운데 쪽으로 가보실까요? <clears throat> 와! 와! 와!
회전 회오리.
야, 임마, 베릴한테 이 자식아. 이 자식. 와, 개존버 진짜, 씨. 아, 그래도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가운데로 갑시다. 저 가운데 있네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너무 무서운데? 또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오, 돼지뻔. <laughs> 야, 짜샤. 이 짜샤. 저 뭐야, 버기? 저 버기 서 있는 거지? 버리고 간 건가? 야, 너 일로 와, 일로. 일로 와, 일로. 일로. 일로 와, 일로. 그렇지. 와! 야! 산옥! 제발 산옥. 산옥! 미친, 진짜! 야! 이 거지 같은 배그 거지 같은 진짜. 아니, 이게 뭐야. 나 빠른 참가 아니었어? 아니, 왜 계속. 너 얘기해봐. 너 지금 여기다 핵 썼지?
예! 어씨, 잠깐만. 죽는 줄 알았네. 이게 뭐 안 되는구나. 점프 뛰어서. 와, 나 여기 점프 뛰어서 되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아씨. 1코 그냥 자살로 날릴 뻔했네. 오세요. 우리 집으로 오세요. 우리 집으로. 우리 집 오세요. 우리 집. 차 소리 때문에 내 발소리 안 들릴 거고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 우리 집 왔다. 오! 오! 돼질 뻔했대. 우! 야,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. 반응 속도 괜찮았다. 와, 나이스. 어? 드리프트 저기서? 또 차 와요. 와, 점프 개높이 하는데? 오, 내 점수 7점. 아, 여기 들어가자, 그냥. 여기 있자, 여기. 아까 비행기 경로 어떻게 갔지? 이렇게 갔구나, 이렇게. 맞아, 맞아. 이렇게. 여기 왔다. 왔다. 나 안 싸울 거야. 나 안 싸워. 없는 척 할 거야. 얘가 날 찾지 않는 이상. 와, 아, 여기도 다 호호벌판인데, 씨. 거지 같아. 얘 잡아야겠는데? 그래, 얘 잡아야 돼, 이거는. 얘 잡으러 가자. 여기 있다, 여기. 1, 2, 3, 4, 5. 좋아! 야, 왼쪽 집 가야겠다. 야, 오토바이까지 개꿀? 이 자식. 아, 야, 무슨, 씨. 드링크 13개나 있어! 군용조끼 나이스. 여기 닫아놔. 와. <laughs> 야, 쟤가 애답인가 보다. 쟤 뒤로 돌아갔어. 경박사 떠야 돼, 경박사. 뭐야, 여기 붙었네? 붙었어, 이쪽으로.
와. 1, 2, 3, 4. 와! 야! 오늘 방송 끌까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야, 그거 빠른 참가 에란겔 3연속도 열받아 죽겠는데 진짜. 야, 이번에도 에란겔 걸리면 진짜 이거 인정. 이번에 <laughs> 또 에란겔 걸리면 나 빠른 참가 다신 안 해. 미션 줘도 안 해. 야, 진짜 거지가. 아, 개빡쳐 진짜.